자, 이어서 현대 중국의 변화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 대전을 앞두고 사실상 이 차 국공합작이 이루어졌다라고 봤고요. 이 차 대전에서 결국 일본은 독일, 이탈리아와 함께 추축국 동맹을 결성하고 어, 심지어는 유럽과 미국을 상대로 맞짱을 떴지만 결국 패배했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가 광복을 맞이하기도 했죠. 그치? 자, 그럼 그 이후에 어떻게 됐느냐? 그러니까 장제스를 생각해봐. 일단 일본과 맞서 싸워야 하니까 공산당과 힘을 합친 건데 일본과 맞서 싸워서 드디어 물리쳤어. 그러니까 사실은 이제 밀린 숙제를 해야겠죠. 공산당과의 일전은 피할 수 없는 것이었다. 자, 그래서 국민당과 공산당의 내전이 벌어지게 되는데 문제는 이 차 대전 과정에서 일본과 맞서 싸울 때 당시 일반 민중, 농민들의 입장에서 농민들을 배려하면서 지지를 얻었던 것은 공산당 세력이었고 국민당 정부는 부정부패를 일삼으면서 민중들의 지지를 잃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민중의 지지를 얻은 공산당 세력이 이 내전에서 승리를 하게 되고요. 자, 결국은 공산당에 의해 중화인민공화국이 천구백사십구 년 수립이 됩니다. 그러면 기존에 있던 고, 국민당 정부, 중화민국 정부는 어떻게 됐느냐? 국민당 정부는 타이완으로 이동하게 되죠. 자, 그래서 장제스는 타이완으로 이동하게 되고요. 이건 좀 다른 얘기지만 선생님이 아직 대만에 가보지 못했는데 선생님 친구들, 역사 전공한 친구들 가면 대만의 이 박물관에 가면 중국의 고귀한 보물들이 되게 많다고 해요. 장제스가 본토에서 대만으로 넘어가면서 이 중국의 고귀한 보물들을 다 싸가지고 갔다고 하더라고. 나중에 꼭 가봐서, 가서 보고 싶은 생각이 있습니다. 아무튼 국민당 정부 장제스 세력이 타이완으로 이동했다. 자, 결국 이제 공산당 정부가 들어섰기 때문에 공산당은 기본적으로 공동생산, 공동분배라고 하는 것을 가치로 두고 있죠. 토지개혁 일단 실시합니다. 보통은 일반 농민들에게 토지를 나눠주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나겠죠. 그리고 주요 산업의 국유화를 시행합니다. 공산주의 경제, 국가주도의 계획경제의 기본이야, 기본. 기, 기존의 토지를 다 국가에서 몰수해서 인민들에게 나눠주는 것, 그리고 주요 산업은 국가가 통제하는 것, 이런 것들이 기본적인 것입니다. 이런 것들이 공산주의 경제의 핵심이라고 볼 수 있죠.
자, 그리고 이 국공내전에서 승리한 공산당 세력을 이끌었던 게 바로 마오쩌둥이지. 그래서 마오쩌둥 시기에 있었던 큰 굵직굵직한 두 개의 사건 정도를 살펴볼 겁니다. 자, 첫 번째는 대약진 운동입니다. 자, 여러분들은 군대 아직 안 가봤겠지만 약진이라는 건 원래 이렇게 가만히 있다가 빠르게 앞으로 튀어나가는 거야. 약진 앞으로! 그러면서 탁 튀어나가요. 대약진이라는 건 이 경제를 급속도로 성장시키겠다라고 하는 모습이야. 대약진 운동 천구백오십팔 년에 있었던 일입니다. 자, 그러면 왜 이런 것들이 있었느냐? 어, 당시 공산주의 경제의 우월성을 보여주기 위한 어, 하나의 조치였다라고 볼 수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시기는 냉전 시기였고, 공산주의 경제와 요거는 자, 당시 이제 천구백사십오 년 이 차 대전이 끝나고 난 이후로 실제 전쟁은 아니지만 차가운 전쟁이라 해서 외교나 경제, 산업 이런 것들을 통해서 경쟁을 하는 이런 시기가 나타나요. 이 냉전의 구도는 기본적으로 미국을 중심으로 하는 자본주의 진영과 소련을 중심으로 하는 공산주의 진영의 대결이었죠. 자, 이 과정에서 공산주의 경제의 우월성을 보여줘야 했어. 그러니까 이 공산당이 세운 중화인민공화국 정부는 이 공산주의 경제의 우수성을 증명하기 위해서 그 결과를 보여줘야 했지. 그러다 보니까 이런 대약진 운동이라는 것을 추진하게 됐습니다. 자, 농촌에서는 인민공사라고 하는 것을 설립하고 농업의 집단화를 추구했습니다. 자, 여기 있는 인민공사라고 하는 것은 기본적인 조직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 농촌에서 어, 집단 농장을 만들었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이 인민공사에 소속된 인원들이 어, 농업에 투입되고 혹은 뭐 사회 제반 시설에 대한 뭐 보수 이런 것들을 같이 하는 이런 기본적인 기초 단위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집단 농업화 이런 것들을 이끌었던 것이 지금 어, 대약진 운동시 인민공사입니다. 자, 그리고 농촌 자체도 이렇게 집단 농장, 어, 공동생산, 공동분배 시스템을 구축하기 위해 노력을 했고요. 산업 발달을 굉장히 중요하게 여겼습니다. 자, 산업 발달에 가장 필요한 근본은 이 철강이야. 모든 기계, 철도, 선박 이런 데 다 철이 들어가거든. 그래서 철을 굉장히 많이 생산해야 된다. 당시 어, 세계 경제 이 위였던 이 영국을 따라잡겠다라고 하는 요런 어, 야심찬 목표를 가지고 추진을 했던 것이죠. 그리고 공산주의 경제 자체가 국가주도의 계획을 세우는 것이었기 때문에 과도한 계획을 세워서 이것을 맞추도록 계속 압박을 넣었습니다.
자, 그래서 공산주의 경제 우월성을 보여주려고 했던 것인데 사실은 그 계획 자체가 너무 무리했던 것이죠. 무리한 계획, 그리고 이런 집단, 공동생산, 공동분배라고 하는 시스템의 문제점이죠. 인민들이 노동의욕이 떨어집니다. 내가 열심히 하든 열심히 하지 않든 사실 나에게 돌아오는 몫은 크게 차이가 없어. 그러니까 열심히 하지 않는다라는 것이죠. 그리고 하필이면 이런 대약진 운동을 추진하던 시기에 자연재해도 많이 일어나면서 생산의 그런 효율적인 어, 향상이 나타나지 않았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는 실패했다라는 것이고요. 실제로 철 생산도 어느 정도 생산량의 증대는 이루어졌지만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서 진짜 순도 높은 어, 고강도의 철을, 제대로 된 철을 생산하는 것이 아니라 이런 조잡한, 잘 휘어지고 강도도 낮은 이런 쓰레기 같은 철을 만들므로써 여러 가지 한계를 보여줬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대약진운동 마오쩌둥이 주도했고 결국은 실패했다. 그러다 보니 사실은 마오쩌둥이 야심차게 준비하고 추진했는데 실패를 했기 때문에 정치적으로 위기를 맞을 수밖에 없었죠. 자, 그래서 사실은 어, 마오쩌둥의 정반대에 있던 일부 세력들은 이 대약진 운동이 잘못되었다, 실패했다 하고 마오쩌둥을 비판하는 이런 모습들이 나타났는데, 그런 것들에 대해서 마오쩌둥이 그대로 당하고 있을 수만 없다라고 생각해서 반격을 했던 사건입니다. 그것을 문화대혁명이라고 하고요. 이 문화대혁명은 무려 십여 년간 지속이 되면서 당시 마오쩌둥을 공격한 이 마오쩌둥의 반대파를 탄압하고 숙청하고, 그리고 기존의 문화를 다 파괴하면서 이런 공산주의 중심의 문화를 새롭게 정립해야 된다, 이런 움직임이 나타났던 것입니다. 그래서 천구백육십육 년부터 이루어졌던 문화대혁명 살펴보죠. 일단 대약진운동의 실패로 정치적 위기를 맞은 마오쩌둥이 주도했다, 이런 얘기 했고요. 자, 그리고 이 마오쩌둥이 자신의 지지 세력을 만들어서 활동을 하도록 독려했습니다. 어린 학생들을 주로 동원해서 홍위병이라고 하는데, 이 홍위병을 동원해서 반대파를 탄압하고 권력을 강화했습니다. 특히 이 대약진 운동의 문제점을 지적하고 공격한 사람들에게 그들을 자본주의를 주장하는 주자파다라고 이름을 붙이고 딱지를 붙이고 결국 탄압하고 권력을 강화해 나갔습니다. 자, 그래서 이 시기에는 자, 그래서 수만 명의 예술인, 지식인들이 억압됐습니다. 이 과정에서 옛날 사상, 옛날 문화를 새롭게 고쳐놔야 한다, 파괴해야 된다, 이런 식의 주장이 나왔거든요. 그래서 중국의 전통 문화가 대거 파괴되는 이런 모습들도 나타났습니다.
자, 어쨌거나 이런 문화대혁명은 십여 년간 지속이 되었고요. 마오쩌둥이 죽고 나서야 이런 광기의 움직임이 멈췄습니다. 자, 그 이후에 사실은 권력을 잡았던 인물이 누구냐면 덩샤오핑이라고 하는 인물이에요. 자, 이 덩샤오핑은 마오쩌둥과 조금 달랐습니다. 자, 기존에 마오쩌둥이 추진했던 이런 공산주의 계획경제의 문제점을 인식하고 이를 수정하고 보완하는 이런 모습들을 보였어요. 자, 마오쩌둥이 죽은 후에 집권한 덩샤오핑은 문화대혁명은 잘못됐다라는 걸 인정했고요. 실사구시에 입각한 경제정책을 추진했습니다. 자, 실사구시라고 하는 건 사실에 입각해서 진리를 탐구하는 것을 말하지. 있는 것 그대로 받아들여서 현실을 지금 분석하고 파악하고 문제를 해결해야 된다라는 것이지. 자, 그래서 공산주의 계획경제도 문제가 있으면 좀 수정할 수 있다라는 유연한 사고를 가지고 있었던 것이죠. 특히 덩샤오핑은 이런 경제 상황 속에서 경제 상황을 나아지게 만들어서 경제를 발전시키고 인민들이 잘 먹고 잘 사는 게 중요하다라고 인식을 했습니다. 자, 그래서 흑묘백묘론으로 대표되는 실용주의 노선을 채택합니다. 그래서 추진했던 것이 개혁 개방 정책이에요. 개혁 개방 정책, 덩샤오핑 하면 개혁 개방입니다. 자, 현실에 도움이 돼야 된다, 쓸모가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고, 흑묘백묘론은 그거야. 경제가 성장할 수 있다면 어떤 방법이든 도입할 수 있다. 검은 쥐든 하얀, 아, 검은 고양이든 하얀 고양이든 쥐만 잘 잡으면 된다. 자본주의적 노선이든 공산주의적 노선이든 경제만 발전하면 된다라는 것이지. 그래서 개혁개방 정책을 적극적으로 추진을 하고요. 그리고 시장 경제 체제를 일부 도입합니다. 자, 일부. 그리고 동남해안지대에는 경제 특구를 설치하는 것이죠. 자, 당시 이제 외국 자본의 유입, 투자 이런 것들을 적극적으로 받아들이고 어, 거기는 자유로운 이 경제활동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특혜를 제공하는 것입니다. 선전, 주하이라고 하는 도시가 있어요. 대략, 대략 동남이라고 하면 그런 것이죠. 중국 지도가, 자, 한반도를 안 그리면 그릴 수가 없어서, 자, 이렇게 있으면 동남해안은 요 라인이 되겠죠? 요 끝에 이렇게 좀 더 내려가면 광저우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경제특구를 설치했고요. 수출주도형 경제발전 전략을 추진했어요. 우리 보면 중국이 어, 값싼 노동력을 기반으로 해서 엄청나게 물건을 대량 생산해서 판매하고 수출하죠. 우리나라에도 저렴한, 상대적으로 저렴한 상품 중에 까보면 Made in China 많잖아. 그것도 기억하면 돼요. 자, 그래서 연평균 십 퍼센트 전후의 경제 성장을 기록했고요. 물론 그 과정에서 공산당원과 관료들의 부패 문제가 심각하게 드러났습니다.
자, 그래서 그 이후에 어떤 모습이 나타났느냐까지 봐야죠. 자, 개혁개방 정책을 추진한 근본적인 배경은 경제성장을 위해서였어. 자, 이 경제성장 과정에서 관료들, 일부 공산당원의 부패 문제도 심각했어요. 그러나 어쨌거나 연평균 십 퍼센트라는 어마어마한 성장을 해왔기 때문에 인민들의 경제력도 많이 향상이 되었을 것입니다. 그 와중에도 특정 세력은 부를 독점하고 부를, 부의 혜택을 입지 못한 가난한 사람들도 여전히 있었다라는 것이지. 이런 문제들 속에서 톈안먼 사건이라고 하는 것이 발생해요. 자, 기본적으로 경제적 자유를 어느 정도 누렸기 때문에 이제 정치적 자유도, 우리에게 민주주의를 달라라고 하는 일종의 민주화 요구 시위가 벌어졌던 것이죠. 자, 그래서 이 톈안먼에서 일어난 이 반대 민주화 요구 시위를 정부에서 무력으로 강경하게 진압하면서 유혈 사태가 일어납니다. 자, 어느 정도 배가 부르니까 이제 정치적인 자유, 권한을 달라고 요구했는데 이것을 탄압했다 라는 거 톈안먼 사건까지 보시면 됩니다. 자, 그 이후에 톈안먼 사건이 일어나고 나서 이거 봐, 인민들 너무 등 따쓰고 배부르게 하니까 이렇게 들고 일어나잖아. 너무 자본주의적 요소를 많이 받아들여서 그래. 이거 잘못됐어. 반성해야 돼. 라는 반대파의 공격이 있었거든. 그 반대파의 공격에 대해서 자신의 입장을 굽히지 않고 뜻을 확고하게 못질한 것이 바로 남순강화라는 것입니다. 남순강화는 남쪽으로 직접 순회를 돌면서 자신의 정책을 강하게 밀어붙였다라는 거야. 자, 배경 보시면 톈안먼 사건 이후 보수파들이 개혁 개방 노선을 비판했는데, 자, 보란듯이 덩샤오핑이 직접 경제특구를 방문하면서 여전히 개혁 개방의 중요성은 굳건하다, 당연히 필요하다, 끝까지 할 것이다, 이런 것을 밝히는 연설을 발표한 것이죠. 자, 그래서 현재 중국 어떻게 됐느냐? 경제발전 전략의 지속적 추진으로 국력과 위상이 사실 많이 높아졌죠. 자, 그리고 천구백구십 년대, 구십칠 년에는 영국으로부터 홍콩을, 포르투갈로부터 마카오를 반환받기도 했고요. 현재, 현재 보시면 국내 총생산에서 세계 이 위를 차지하면서 사실상 미국과 중국 지투 시대가 개막했죠. 지금 굉장히 그래서 중요합니다. 우리는 이 사이에 낀, 고래 사이에 낀 새우와 같죠. 우리의 노선은 어떠해야 되는가, 어, 고민을 해봐야 할 필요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여기까지가 주요 내용이고요. 왼쪽에 남순강화 관련해서 또 자료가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요거 하나만 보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덩샤오핑이 발표한 담화문입니다. 나는 광저우에 예전에 와본 적이 있고 경제특구도 초보 단계였습니다. 이제 팔 년이 지났는데 선전과 주하이 경제특구, 기타 몇몇 지방은 내가 전혀 예상하지 못할 정도로 발전이 빠릅니다. 보고 난 다음에 나는 믿음이 더 늘었습니다. 사회주의 기본제도가 확립된 다음에는 생산력의 발전을 속박하는 경제체제를 근본적으로 바꾸어 생기와 활력에 찬 사회주의 경제체제를 건립하고 생산력의 발전을 촉진하는 것이 개혁입니다. 역시 개혁개방 노선 내 생각이 맞았어 라고 강력하게 덩샤오핑이 땅땅땅 내리는 것이죠. 오케이? 여기까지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고생 많으셨고요. 다음 영상에서 문제풀이로 이어집니다. 고생했습니다. 안녕.